척추 건강이 좋지 않아 발생하는 손실에 대해서 수억 원이 든다는 이야기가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과장처럼 들릴 수 있지만 실제로는 연간 수천억 달러에 달하면서 전 세계 GDP의 약 1 내지 2%에 해당되는 막대한 규모입니다. 척추에 가장 큰 부담이 가해지는 것은 여러분들께서 주무실 때 장시간 같은 자세를 유지하는 때이거든요. 이때 디스크 질환, 척추 협착증, 척추 측만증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평소 허리 통증이 잦으시다면 우선 나의 수면 자세가 어떠한지 점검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척추 건강이 좋지 않아 발생하는 손실에 대해서 척추 수술 1,700만 원이라는 소셜미디어의 밈이나 수억 원이 든다는 이야기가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과장처럼 들릴 수 있지만 실제로는 여러 가지 비용들이 과소평가된 경향이 있습니다. 보건경제학 분야에서도 유럽과 미국 일부 연구에 의하면 척추 질환으로 발생하는 직접적인 의료 비용은 연간 수천억 달러에 달하면서 전 세계 GDP의 약 1 내지 2%에 해당되는 막대한 규모입니다. 또한 생산성 손실과 같은 간접 비용은 직접 의료 비용의 약 3배에 달한다고 추산됩니다. 이러한 비용이 개인과 사회 전체에 전가된다면 엄청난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많은 보건 경제학자들이 예방과 조기 진단이 경제적으로 훨씬 유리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척추질환은 대부분 점진적으로 나타나죠. 즉 급성으로 발병되는 경우는 좀 드물죠. 주로 노화가 주된 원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증상이 천천히 진행되면서 초기에는 병증이 있는지 없는지 잘 알아차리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드시면서 여기저기 아픈 건 당연하다라고 이제 생각하시게 되죠. 이러한 인식은 문제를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통증이 견디기 어려울 정도가 되어야지 비로소 병원에 가야 된다고 어떤 잘못된 예방 인식 또한 척추 건강 관리에 방해가 됩니다. 반대로 병원 치료에 대한 막연한 거부감 또는 두려움으로 인해서 치료를 미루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러한 이유로 증상을 좀 방치하는 경향이 있고 이런 것은 매우 위험하며 예방과 조기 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검사와 예방적 조치를 통해서 척추 건강을 평소에 관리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최악의 상황은 당연히 어떤 수술까지 필요한 상황이죠. 수술을 하더라도 이게 완전하게 회복이 만약 된다면 문제가 안 되는데 그 회복이 어렵다면 더욱 마음이 무거워지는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치료한 환자는 약 한 30만 명 정도 진료를 했고요. 이런 사례를 좀 많이 봤어요. 실제로 수술이 필요한 환자는 전체 환자군의 5% 미만입니다. 대부분은 충분한 휴식과 적절한 운동, 교육, 또 비수술적 치료로 상태가 많이 호전될 수가 있습니다. 병원을 방문하셨던 환자들 중에서도 경미한 증상을 가진 분들이 많았지만 제때 치료를 받지 않아서 결국 응급 상황으로까지 오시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저는 종종 이제 신경 기능을 묵은지에 비유를 합니다. 김치 겉절이를 담그고 나서 바로 쫙 씻으면 배추가 비교적 원래 상태에 가깝게 유지가 되지요. 양념만 쫙 빠져나가면. 그런데 이게 좀 충분히 시간이 지나서 묵은지가 된 이후에는 절대로 배추의 원래 상태 색깔로 돌아오지가 않죠. 처음 치료를 했을 때는 정말 효과가 좋았다가 이것이 신경 기능이 묵은지처럼 변성이 돼서 잘못된 정보에 막 휘둘리다가 또 생업에 바빠서 치료 시기를 결국 놓쳐버린다. 그래서 결국 마비 증상까지 오게 된다. 그런 환자들을 보면 정말 안타깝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수면은 양적인 측면이 있고 또 질적인 측면이 모두 중요합니다. 사람의 일생의 약 3분의 1을 자면서 보내죠. 여러분들께서 주무실 때 직접 확인하진 않겠지만 거의 움직임이 없이 같은 자세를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척추에 가장 큰 부담이 가해지는 것은 장시간 같은 자세를 유지하는 때이거든요. 그렇다고 수면을 피할 수는 없죠. 하루에 7시간 또는 8시간 정도는 충분히 주무셔야 하기 때문에 이때 척추에 최대한 부담이 가지 않도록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수면 자세와 수면의 질이 나빠지면 몸의 회복 능력도 떨어집니다. 스트레스가 증가하면 염증 물질이 많아져서 통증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지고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서 신체의 균형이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 허리 통증이 잦으시다면 우선 나의 수면 자세가 어떠한지 점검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수면 자세에 대해 어떤 포지션이 좋은가에만 집중하곤 합니다. 예를 들어서 바르게 옆으로 누워서 자야 하는지 엎드려 자도 되는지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를 하시죠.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어떻게 자야 하는가에 있습니다. 모두가 이론적으로 바르게 누워서 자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겠지만 현실적으로는 거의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오래된 습관이나 어떤 특정 질병 때문에 다른 자세로 자야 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수면 중에 어떻게 척추의 부담을 덜 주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척추의 건강을 지키려면 어떤 포지션으로 주무시더라도 빈 공간을 없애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바르게 누워서 잘 때는 고개가 뒤로 젖혀지거나 또는 앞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목과 상부 어깨에 적절한 높이의 베개나 쿠션을 사용하시고요. 무릎 밑에도 빈 공간을 채워주기 위해서 베개 혹은 쿠션을 넣어주시면 척추 정렬이 자연스러워집니다. 옆으로 누워 잘 때도 마찬가지로 고개가 옆으로 꺾이지 않도록 적절한 높이의 베개를 사용하고 몸이 앞으로 너무 기울어지지 않도록 body pillow를 사용하는 것이 좋죠. 결국 어떤 포지션이든 척추의 정렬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몇 센티미터의 베개 높이나 특정한 종류의 베개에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자신의 체형에 맞게 조정하고 빈 공간을 적절히 메워 척추에 무리를 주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좀 수고스럽더라도 자신의 몸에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코어의 안정화를 돕는 호흡 운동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닥에 누워서 무릎을 구부리고 발바닥을 바닥에 닿도록 합니다. 팔은 편안하게 하세요. 두 번째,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배를 바닥 쪽으로 내리는 느낌을 주면 됩니다. 허리가 바닥에 밀착되도록 배를 조이면 되고요. 세 번째는 복부 근육을 단단하게 하면서 숨을 내쉬면 됩니다. 네 번째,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동작을 5 내지 10초 정도 해주시면 되시고, 이 동작을 10회 정도 반복하시면서 나의 코어를 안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일어나실 때는 1번 기지개로 몸을 충분히 풀어준 다음에 무릎을 먼저 세우세요. 2번 몸을 옆으로 돌려서 팔꿈치로 체중을 지탱하며 상체를 일으키세요. 3번 양손으로 바닥을 짚으면서 상체를 완전히 일으키고, 4번 침대에서 몸을 옆으로 돌려서 침대 밑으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바닥에서 일어날 때는 손으로 바닥을 짚으며 다리의 힘으로 일어나야 척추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요즘 나오는 대부분의 침대나 침구류는 기능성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가릴 필요 없습니다. 굳이 말씀드리자면 너무 딱딱하거나 너무 푹신한 침구는 척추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어떤 척추 건강에 따라서 다르게 선택할 필요가 있죠. 기본적으로 좀 부드러움과 탄성은 한 중간 정도 되는 것으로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디스크 환자는 중간 정도의 침구를 선택하면 대부분은 무리가 없고, 척추에 불안정성이 있거나 측만증이 심한 경우에는 조금 더 단단한 것이 좋습니다. 협착증이 있어서 압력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면 조금 더 부드러운 소재를 사용해서 체압을 좀 분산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고요. 하지만 척추 질환은 매우 복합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일률적으로 동일하게 적용되진 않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침구도 주치의와 상담을 통해서 자신의 상태에 맞는 침구를 선택하시기를 권합니다. 앉아서 자는 자세는 일반적으로 당연히 권장하지 않습니다. 지하철, 버스에서 고개 숙인 채로 피곤해서 잠을 주무시거나 책상에서 몸을 앞으로 숙여서 엎드린 자세로 쪽잠을 자는 학생들을 보면 척추의 정렬이 깨어지고 특히 경추부, 목에 큰 압박이 가해집니다. 그래도 꼭 쪽잠을 자야 한다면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기대어서 자는 것이 상대적으로 훨씬 낫죠. 엎드려 자는 경우에도 책이나 쿠션을 이용해서 허리와 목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지지 않도록 받쳐주는 것이 좋습니다. 주로는 이제 밤 수면에 집중하시고, 또한 쪽잠 시간은 최대 20분 이내로 제한해야 척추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고 밤 수면에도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일어날 때 온몸의 관절을 좀 천천히 움직여 보면서 워밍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통증이 있는지, 나의 여러 관절이 잘 움직여지는지 체크할 수 있어서 몸 상태를 점검하는 데 유용합니다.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상체를 벌떡 일으키는 습관은 자칫 목이나 허리를 삐끗하게 할 수 있는 위험이 높습니다. 잠자는 동안에는 움직임이 적어서 몸의 어떤 유연성이 떨어지게 되고 근육도 경직이 되죠. 때문에 눈을 뜨면 팔을 위로 먼저 뻗어서 올리고 다리를 쭉 뻗어서 소위 기지개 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겠습니다. 이 기지개를 켠 상태에서 몸을 좌우로 비틀어주면 더욱 좋고요. 그리고 사지 관절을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면서 통증이 없는지, 기능적으로 문제는 없는지, 잘 움직이는지 확인하시면서 일어나시면 좋습니다. 예, 여러분 척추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외적인 요소와 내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1번, 외적으로 보면 자세가 좋지 않은 경우에 척추 건강이 나빠질 확률이 높죠. 이미 이제 척추나 근골격계에 변형이 일어난, 즉 모양이 바뀌어 있는 상태라면 현재 증상이 없더라도 앞으로 아, 나는 환자가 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어깨와 등이 굽어 있거나 한쪽 어깨가 다른 쪽보다 낮은 경우, 또는 엉덩이가 심하게 불균형을 이루면서 처지는 경우, 허벅지가 바깥쪽으로 돌아서 틀어진 경우, 아랫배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서 복부가 많이 볼록하게 돌출되어 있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외관적 변형은 척추 불균형이나 어떤 척추 질환의 초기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점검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내부적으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척추 질환은 단순히 근육이 나빠서 뼈가 아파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주로 척추체 사이를 지나가는 어떤 신경이 압박될 때 나타납니다. 이 신경이 압박되게 되면 통증, 또 감각의 마비, 운동의 마비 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통증은 근육통처럼 단순히 어떤 뻐근한 느낌이 아니라 저릿저릿하고 퍼져나가는 방사통이 대표적입니다. 감각마비의 경우에는 피부가 뭔가 내 살 같지가 않고 남의 살 같고 시리고 둔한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 운동마비는 이제 힘이 빠지게 되죠. 이러한 증상들이 있다면 신경 압박이나 신경 손상에 의한 질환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신속한 진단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바른 자세는 척추와 근골격계 건강을 유지하고 신체에 가해지는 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자세가 좋지 않으면 특정 근육과 관절에 부담이 가해져서 통증과 만성 문제를 유발할 수가 있죠. 그래서 척추가 잘못 정렬되면 신경이 직간접적으로 압력을 받게 되고 통증, 감각마비, 근력 악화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바른 자세는 호흡과 소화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척추가 올바르게 정렬이 되면 더 깊고 효율적인 호흡이 가능하고 복부 장기에 대한 압력이 줄어들어서 소화 기능 자체가 원활해집니다. 심장과 폐 기능이 최적화되고 혈액순환이 굉장히 개선되기 때문에 혈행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혈액순환과 호흡이 개선이 되고 스트레스가 줄게 되고 집중력이 향상되게 되죠. 반대로 나쁜 자세는 굉장히 피로해지고 우울해지고 처지게 되고 따라서 여러 가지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문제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바른 자세는 관절의 부상을 예방하고 퇴행성 변화와 관절염의 위험을 줄이게 됩니다. 따라서 바른 자세는 신체 건강과 정신적 안정을 위한 필수 요소죠. 정기적으로 나의 자세를 점검하고 반드시 전문가의 관점에서 나의 자세가 어떤지 진단받고 도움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디스크 질환, 척추 협착증, 척추 측만증이 가장 대표적인 질환이죠. 잘못된 자세로 인해서 디스크에 지속적인 압력이 가해지게 되면 디스크가 퇴행이 되고 돌출이 되고 급기야는 터지거나 탈출하게 돼서 신경을 압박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디스크 탈출증 또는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부위에 따라서 허리 디스크 또는 목 디스크라고 이제 부르게 되죠. 구부정한 자세를 오래 하고 있으면 척추 안에 있는 내쪽 공간이 좁아지면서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 자체가 좁아지게 되는 척추 협착증이 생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쪽으로 또는 뒤틀린 자세는 척추의 비정상적인 만곡을 초래하기 때문에 척추 측만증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만성 통증 또는 만성 근막 통증 증후군 같은 근골격계의 다양한 문제가 복합적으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이제 거울로 자신을 보거나 카메라로 자신의 체형을 좀 촬영해서 확인하는 거죠. 어깨 높이가 좀 같은지, 머리가 정중앙에 있는지, 골반의 균형이 수평이 맞는지, 척추가 곧게 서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제 자녀들의 경우에 자라나면서 객관적으로 자녀들의 체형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부모님들이 직접 자녀들의 몸을 좀 봐주시면 제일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혼자서 파악하기 어렵다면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도 권합니다. 50대 이후에 이제 근력 운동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이제 노후 재테크보다 더 중요한 게 근육 재테크, 근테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나이가 들게 되면 골다공증이 쉽게 걸리죠. 그래서 뼈 기능, 즉 뼈의 밀도가 떨어지는 질병을 골다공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근감소증에 걸린다는 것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노화가 시작되면 매년 일정량의 근육이 쭉쭉쭉쭉 빠집니다. 그래서 운동이나 또는 식단으로 근육을 보충해주지 않으면 근육은 눈 녹듯이 빠지게 됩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체중 분산, 관절 보호 등의 역할을 하고 있고 인슐린 대사 등의 만성질환과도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근감소증이 심해질 경우에 각종 근골격계 질환뿐만 아니라 대사성 질환도 겪을 수가 있고 꼭 꾸준히 근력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근력 강화 운동은 어떤 것이든지 꾸준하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다만 환자분께서 50대 이상이다 한다면 운동의 목표를 분명하게 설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20, 30대에는 주로 이제 외형적으로 아름다운 몸을 만들기 위해서 운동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로 인해서 무리하게 운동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50대 이후에도 이런 식의 패턴으로 운동을 하게 된다면 부상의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조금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어떤 운동을 하시든지 숙련되지 않은 상태라면 3고 운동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는 고중량 운동입니다. 특히 이제 남성분들이 과거에 어떤 체력을 과신해서 이 정도 무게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이제 고중량을 무리하게 시도하다가 허리를 삐끗, 목을 삐끗 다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신체의 변화에 맞춰서 점진적으로 증량을 저에서 중, 고까지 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3고는 고강도입니다. 너무 강도 높은 운동은 면역을 떨어뜨리고 부상의 위험성을 크게 높일 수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회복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가 있는 독이죠. 세 번째 3고 운동은 고충격 운동입니다. 높이 점프하거나 빠르게 몸을 움직이는 격렬한 운동은 관절에 큰 부담을 줄 수가 있고 부상 위험성을 높입니다. 특히 이제 무릎 또는 발목 등의 관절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 부위가 하중을 받아서 인대라든지 관절 손상이 될 수 있고 만성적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저중량, 저강도, 저충격 운동을 꾸준하게 길게 쉬지 않고 하시면서 신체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필라테스, 걷기, 수영 같은 운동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고 체력과 유연성을 유지하면서 안전하게 근력을 천천히 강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중독에 가까울 정도로 해로운 생활습관 중에 하나로 장시간 앉아있는 것, 의자병을 지목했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하루 중에 많은 시간을 앉아서 보내죠. 이렇게 많은 장시간 앉아있는 이 자세는 반드시 척추에 큰 부담을 주게 돼 있습니다. 서 있을 때 척추에 가해지는 하중을 100이라고 한다면 앉아있을 때는 그 하중이 약 1.5배 증가합니다. 만약 허리를 앞으로 숙이게 되면 그 압력은 2배에서 3배까지 올라갑니다. 여기에 이제 다리까지 꼬게 된다면 마치 척추를 비틀어 쥐어짜는 것 같이 그런 상황이 돼버리고 당연히 척추에 가해지는 압력이 올라가게 되죠. 또 하나 주의해야 할 것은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이에요. 스마트폰을 볼 때 목이 고정된 자세에서 20-30분 유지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특히 대중교통을 타면서 고개를 푹 숙이고 보거나 소파나 또는 바닥, 침대에 엎드려서 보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러한 자세는 목과 허리에 큰 부담을 주어서 장기적으로 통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침에 일어나서 세면대에서 세수하거나 머리를 감는 자세도 문제이죠. 이때 허리와 목을 심하게 다쳐서 병원을 찾는 분들이 정말 너무 많습니다. 시간 여유가 된다면 샤워 부스 안에 들어가서 샤워를 하면서 머리를 감고 세면대를 가능하면 사용 안 하시는 것이 좋고요. 꼭 세면대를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면 허리를 숙이는 대신에 무릎을 구부려서 자세를 좀 낮추고 좀 빠르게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삶의 작은 습관들이 우리의 척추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잘못된 습관을 바로잡아서 건강한 척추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